여러분 안녕? 메이뀰YouTube예요. 네, 오늘 뭐 하고 있었냐고요? 네, 바로 동물을 뒤집을 수 있다는 이 이름표만 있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알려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름을 영어에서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시고 G I U M M이라 해주세요. 만들어주셨죠? 그러면 이제 한번 동물들 이름으로 바꿔볼게요. 다가 안녕. 이름 짜잔! 뒤집어졌어요. 강아지도 뒤집을 수 있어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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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이리와 쭈쭈. 미안해, 이리와 쭈쭈. 이름 짜잔. 높은 이거 한번 강아지를 뒤져볼까? 뒤집어볼까요? 말도 되고요. 몬스터까지 다 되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쑥. 우선 당연한 어떤 거 슈얼커 뒤집어 봅시다. 슈얼커 뒤집어 봅시다. 뒤집습니다. 뒤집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슈얼커까지 뒤집었다니 대단합니다. 얼굴까지 뒤집어 있나 볼까요? 얼굴은 안 뒤집어 있네요. 안 죽네요, 잘. 얘는 칼로 때려야지 잘 맞습니다. 어디 갔냐? 얘 있네요. 북극곰도 이제 1.10 버전에 추가됐죠. 아주 귀여운 애가 추가됐죠. 이름 아이고 귀여워라. 배 간지간지간지, 배 간지간지간지, 배 간지간지간지. 짜증내지마, 짜증내지마. 얼마나 먹었길래 돼지고기 아니 생선이 나오니 돼지 녀석아. 돼지 한 김에 돼지를 한번 뒤집어 볼까요?
이름. 오. 버섯소도 소환을 해볼게요. 이름. 그 다음 토끼. 토끼는 좀 힘들죠. 까다롭죠. 죄송합니다. 여기다 넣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이름. 아이고 귀여워라. 이렇게 토끼 가지고 넣도록 할게요. 얘들아. 아이고 안되겠다. 그냥 가둬두도록 할게요. 잔인한 녀석. 네가 이렇게 잔인할 줄 몰랐어. 어쩔 수 없어요. 토끼 너무 시끄럽거든요. 네, 이렇게 G, 이거 기억하세요. 대문자 G 그리고 소문자 RUMM 이렇게입니다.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모든 물체가 될 거예요. 아, 움직이는 거, 소, 말, 뭐 이런 거 다 됩니다. 아마도 저도 다는 안 해봤을 거예요. 너무 많아서 마크에 추가된 게 너무 많아서 다는 안 해봤을 거예요. 여러분 꼭 실험을 해보도록 해보세요. 만약 안 되는 분들은 이제 0.15.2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당연히 안 됩니다. 왜냐면 표가 추가되지 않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. 근데 1.10 버전으로 이렇게 뒤집으면 되게 재밌어요. 왜냐하면 더 많은 것을 이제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. 네, 1.10 버전 맵을 추천합니다. 마크를 추천합니다. 이 마크를 추천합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